안녕하세요, 춘팅입니다. 오랜만에 걷는 올레길 영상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코스는 제주올레 11코스로 모슬포에서 시작하여 무릉까지 걷는 올레길입니다. 걷는 길 대부분이 곶자왈지대나 마을길, 오름을 걷는 길로 혼자 걷기보다는 길동무가 꼭 필요한 코스입니다. 제주 올레길은 저처럼 실물 패스포트를 이용하기도 하지만 최근에는 모바일 앱에서 회원으로 가입하는 방법도 새롭게 생겼다고 합니다. 올레패스로 검색하시면 되고요. 앱을 통해 QR코드로 스탬프도 찍으시면 된다고 하니 정말 편해졌어요. 저희는 막 하모체육공원 11코스 올레 안내소에서 11코스의 전코스를 걷기 시작하였습니다. 걷기 전에 꼭 하셔야 할 건 아시죠? 화장실 다녀오기입니다. 11코스엔 정말 화장실이 몇 군데 없기 때문에 출발 전 꼭 다녀오셔야 합니다. 화장실뿐만 아니라 걷는 중간에 멋진 카페를 들른다든지 근사한 식사는 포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과 간식이 없다면 출발 지점에 마트가 있으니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정 5일장이 열리는 날이었어요. 대정 5일장은 1일과 6일입니다. 이 기간에 대정에 들르신다면 활기 넘치는 대정 5일장 구경도 꼭 해보세요. 저희는 10시쯤 약간 애매하게 걷기 시작합니다. 11코스는 총 17.3km로 걷는 시간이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예상하시면 됩니다. 저도 완주 시간이 6시간쯤 걸렸고요. 점심시간과 쉬는 시간 포함입니다. 모슬포 항을 지나 산이물 용천수까지 약간의 구간만 바다를 보고 걸을 수 있으니 많이 만끽하세요. 요즘은 올레길을 하루에 두 코스씩 걸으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분들은 나름의 이유가 있으시겠지만 저는 느림의 미학이 있는 천천히 걷는 게 여전히 좋습니다. 올레 안내소에서 그러시더라고요. 11코스는 올레 코스 중 인기 코스가 아니기 때문에 완주하시려는 분들이 주로 걸으신다고요. 11코스에서는 눈부시게 아름다운 풍경은 기대할 수 없지만 그 대신 제주의 아주 깊숙한 속살을 걸을 예정입니다. 모슬봉을 오를 때 약간의 오르막을 제외하고는 거의 평지를 걷게 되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코스는 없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오름이 모슬봉이에요. 초반에 오름을 오르게 되니 그나마 다행입니다. 11코스는 꼭 정코스로 걸으세요. 추석까지도 너무 더웠었는데 벌써 귤이 익어가고 있네요. 올여름 너무 더워서 열과 현상으로 귤들이 많이 쩍쩍 벌어지는 피해가 있었다고 해요. 올겨울 귤이 비싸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모슬봉을 중간 정도 올라왔고요. 이제부터는 숲길입니다. 숲길에 들어가자마자 뭔가 뻥 뚫리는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이 숲길은 좋긴 좋은데 비상 상황이 생기면 정말 큰일이겠다라는 생각도 함께 들었네요. 멀리 산방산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곳에서 첫 휴식을 취합니다. 꽁꽁 아껴두었던 귤주스 한 잔 마시며 또 힘을 내봅니다. 그런데 아직 5km밖에 못 걸었네요. 쉬길 잘했네요. 지금 이 구간이 사실 제일 가파랐던 것 같아요. 가파르긴 하지만 오르막이 길지 않고 금세 올라갈 수 있으니 미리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르막 끝에는 보이시나요? 중간 스탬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간 지점 스탬프를 찍고 돌아온 길을 내려다보니 와, 꽤 높이 올라왔는데요. 이 일대는 제주올레가 산불 감시원의 조언을 얻어 새로 복원한 길이라고 합니다. 주변에 무덤이 많다는 걸 빼고는 아주 끝내주는 곳이었어요. 아마 육지에서 오신 분들은 왜 하필 무덤길을 걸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죠? 저도 2주 초기에는 약간 으스스한 느낌과 함께 기분이 아주 상쾌하지는 않았었어요. 하지만 제주에서는 일상입니다. 집 앞 텃밭에도 뒤뜰에도 어딜 가도 무덤이 있거든요. 아마 무덤을 피해 가시는 것보다는 그 자체를 인정해 주시는 게 마음이 편하실 거예요. 이제 모슬봉 다 내려왔고요. 정난주 마리아 성지를 향해 걸어갑니다. 아직 활짝 피진 않았지만 메밀꽃이 반겨줍니다. 이런 길도 있어야 재밌죠. 천주교 성지이고요. 저는 불량이긴 하지만 신자이기 때문에 성지에도 잠시 방문했습니다. 개방해주시는 화장실도 있으니 꼭 다녀오세요. 이 성지에는 제주에 유배되어 온 첫 번째 천주교인으로 기록되고 있는 정난주 마리아의 묘가 있는 곳입니다. 다산 정약용의 조카딸이었다고 하고요. 1994년 제주도 신자들이 대정성지로 조성한 곳이라고 해요.
대정 성지를 둘러보고 마을길로 들어섭니다. 갑자기 달려오던 트럭이 멈추더니 저희에게 활력 드링크를 하나씩 주시고 가시는 거예요. 가끔 이렇게 어르신들을 만나면 귤도 주시고 옥수수도 나누어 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가 휴지를 줍지는 못할 망정 본인의 쓰레기는 꼭 가지고 오세요. 11코스에서 유일하게 식사를 할 만한 곳이 이곳 신평사거리 주변입니다. 남은 거리가 6km나 남았는데 배부르면 못 걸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오늘 점심은 편의점에서 가볍게 먹기로 결정했습니다. 저 편의점 음식 처음 먹어보는데요. 꽤 먹을만 하던데요. 잠깐의 휴식을 거치고 편의점에서 물도 사서 다시 길을 재촉해봅니다. 이제 제가 가장 가고 싶었던 곶자왈로 들어갑니다. 제가 제주에 많은 곶자왈 탐방을 했지만 신평 무릉 곶자왈은 처음이었거든요. 이 곶자왈은 제주 올레에 의해 처음 공개된 숲이라고 해서 더 의미가 있는 길이었습니다. 게다가 사람이 많이 왕래하지 않아서 그런지 완전 딴 세상에 온 듯한 느낌까지 들더라고요. 노루 한 마리가 툭 튀어나와도 전혀 이상할 것 같지 않는 야생의 길입니다. 용암이 흘렀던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는 빌레 지역이 많기 때문에 걷기가 좀 불편할 수 있겠네요. 전 오히려 그런 다양한 길들을 걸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13km 지점입니다. 사실 제 무릎 상태가 좋지 않아서 10km 지점부터 포기할까 엄청 고민을 했었거든요. 포기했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이런 길을 못 보고 갔을 테니까요. 이런 울퉁불퉁한 길이 나오면 꼭 바닥을 보면서 천천히 걸으세요. 쉬어갈 수 있는 곳에서는 꼭 쉬어가시고요. 11코스에서 가장 걷기 좋고 다시 걷고 싶은 길을 고르라면 저는 신평에서 무릉까지 이어진 이 곶자왈을 꼽고 싶습니다. 조용한 숲을 걷고 싶으신 분, 오름은 너무 힘들어 불편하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 하지만 좀 외진 곳이고 걷는 분들도 많이 없기 때문에 동행은 꼭 필요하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양동 마을회관 앞에 정자가 너무 멋스럽기도 하고 힘들기도 해서 좀 쉬어갑니다. 2층 화장실도 감사히 잘 이용했습니다. 높지 않은 담장 너머 보이는 아담한 집들과 익어가는 대추들까지 너무 예쁜 인양동 마을입니다. 만약 아침 일찍 걸으신다면 인양동 사거리에 있는 식당에서 식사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강셰프의 키친에는 전복 돌솥밥을 포함해 음식이 정말 맛있거든요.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네요. 17km를 걷는다는 게 쉽지 않을 것 같다던 제 친구도 스스로에게 칭찬을 해봅니다. 원래 이곳이 무릉외갓집 종점이었는데 몇 해 전 종점이 약간 이동되었습니다. 도보로 3분 거리에 있다고 해요. 종점이 아주 근사한 곳으로 이전했군요. 무릉 외갓집은 폐교된 학교를 복원하여 만든 복합문화농장이라고 해서 그 모습이 아주 궁금했었는데요. 4시쯤 도착하니 이미 문을 닫았더라고요. 오랜만에 걸은 올레길이라 약간은 부담되었지만 안전하게 올레길을 완주하였습니다. 11코스 어떠셨나요? 매번 다양한 올레길을 걸었지만 그곳만의 특별함과 다양함이 있기 때문에 올레 11코스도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다 걷고 택시를 기다리는데 비가 내리네요. 동네 어르신이 주신 음료수, 함께 동행이 되어준 친구, 또 걷는 내내 불어주었던 바람과 화창한 날씨까지 모두에게 너무 고마운 하루였습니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